Cow back.
안녕하세요. 봄에 만나는 이 머위는 쌉싸름한 맛이 매력인데요. 각종 미네랄과 비타민이 풍부한 나물이어서 나른한 봄날 체력 강화, 면역 기능을 향상시키는 데 도움이 되실 거예요. 몇 년 전에 지인으로부터 두어 뿌리 얻어다 심었는데요. 이렇게 번져서 머위밭이 되었어요. 이곳은 그늘진 곳인데다가 아직 이른 봄이라 머위가 정말 연하고 부드러워요. 이 머위는 약초에 가까운 식재료인데요. 이 특유의 쌉싸름한 맛이 나는 폴리페놀 성분은 체내 활성산소를 억제해서 암 예방에 도움을 주고요. 또 인슐린 저항성을 감소시켜서 당뇨병 예방과 혈관 건강에도 도움이 된다고 하죠. 또한 풍부한 폴린 성분은 장내 독소를 해독해주고요. 사포닌 성분 또한 기관지 점막을 해소하고 환절기 감기와 면역력 증강에도 도움이 된다고 하죠. 머위는 고구마 순처럼 데치기 전에 줄기 껍질을 이렇게 벗겨주고요. 이 머위 잎이 아주 작을 때는 줄기랑 잎 같이 해서 쌈으로 주로 먹는데요. 이렇게 좀 컸을 경우에는 줄기는 따로 해서 나물로 하고요. 잎 부분은 쌈으로 하면 좋겠죠? 요 줄기 부분이 데치는데 시간이 좀 더 걸리니까요. 줄기 부분을 끓는 물에 약간의 소금을 넣고 먼저 데칠게요. 이 머위는 부드러운 정도에 따라 데치는 시간이 달라질 수 있는데요. 3분 정도 데쳤는데 잘 데쳐진 것 같아요. 이제 잎을 데치도록 할게요. 끓는 물에 넣으니까 머위 향이 더 진하게 나네요. 봄에 나오는 산나물 향이 진동을 하는데요. 2분 정도만 데쳐도 될 것 같아요. 데친 머위는 찬물에 헹궈주고요. 찬물에 두세 번 요래 헹군 머위는 잎은 물기를 좀 짜주고요. 요 잎은 쌈으로 해먹고 줄기는 나물로 해볼 텐데요. 이 머위 줄기는 쌉싸름한 맛보다는 단맛이 더 나더라고요. 먹기 좋게 한 4, 5cm 길이로 자르면 좋은데요. 좀 가지런히 해서 자르면 좋을 것 같죠? 자른 머위 줄기를 보울에 담고요. 파도 송송 썰어주세요. 된장을 수북이 한 큰술 넣고요. 마늘 한 큰술도 넣습니다. 들깨가루 2큰술 넣고요.
송송 썰은 파 2큰술 넣고요. 통깨도 약간 넣을게요. 들기름 1큰술 넣습니다. 쪼물락쪼물락 무쳐주면 되는데요. 간장을 약간 넣어주면 감칠맛이 더 살아나겠죠? 요렇게 무치면은 봄철 밥 반찬에 아주 좋은 나물 반찬이 되는데요. 이 한국식 나물 요리는 분량을 딱 정하기가 쉽지가 않아요. 그래서 평소에 여러분들께서 나물 요리 하듯이 된장이랑 그리고 머위의 분량은 알아서 다들 하시길 바래요. 줄기로 해서 이렇게 나물 반찬을 해놓고요. 이번에는 쌈으로 해볼게요. 데친 머위 잎은 가지런히 담아주면 먹기 편하겠죠? 제가 어렸을 때는 이 머위의 쌉싸름한 맛이 싫어서 별로 안 좋아했거든요. 그래서 저희 친정어머니께서 이 머위를 참 좋아하셨는데 이해가 안 됐는데요. 제가 이렇게 나이를 먹다 보니까 저도 엄마 따라서 이 손맛이 좋고 또 이 머위의 향이 참 좋아졌어요. 머위 잎이 꼭 호박잎 같이 생겼는데요. 이렇게 가지런히 했으면은 이제 양념장을 만들어야겠죠. 양념도 아주 간단한데요. 저는요, 양파가 많이 들어간 이 양념장을 양파 짜박이라고 불러요. 된장을 이용한 쌈장도 괜찮긴 한데요. 요 머위쌈에는 양파가 많이 들어간 요 양파 짜박이가 아삭아삭하니 식감도 좋고 또 단맛도 있고 그래서 더 맛있더라고요. 양파 반 개를 요렇게 잘게 썰었고요. 할로피노 고추도 반 개 정도 넣을 텐데요. 이 할로피노는 좀 매콤한 게 특징인데 겨울철에 나오는 요즘 할로피노는 그렇게 맵지가 않고요. 대신 단맛이 더 나더라고요. 아미노 간장 3큰술 정도 넣고요. 요 아미노 간장이 없으면은 국간장이랑 양조간장 해서 반반씩 넣으시면 되겠어요. 고춧가루 약간 넣고요. 들기름 한 작은술 넣습니다. 통깨도 약간 넣고요. 아가베 시럽도 한 작은술 넣고요. 요 아가베 시럽이 들어가면은 양파의 매운맛을 중화시켜서 감칠맛과 단맛이 나와서 훨씬 더 맛있는 양파 짜박이가 되죠. 이거 밥에 비벼 먹어도 꿀맛인데요. 요래 만든 양파 짜박이는요, 계란을 드시는 분들이 계시다면 계란 후라이 하나 해서 요 양파 짜박이 곁들여서 비벼 먹어도 참 맛있거든요. 요렇게 해서 쌈을 싸 먹으면 되는데요. 여기에 또 아보카도를 곁들이면 참 맛이 좋아요. 한 일주일 전에 따놓은 아보카도인데요. 아주 잘 익었네요.
머위 한 장에 현미밥 한 술 넣고요. 아보카도 한쪽, 그리고 양파 짜박이 넉넉히 넣고요. 요렇게 쌈을 싸 먹으면 정말 맛있거든요. 저희는 채식을 하다 보니까 육류 대용으로 불포화 지방산이 풍부한 정말 슈퍼푸드라고 알려진 이 아보카도를 자주 활용하는데요. 동물성에는 없는 치유 성분이 이런 아보카도를 비롯해서 여러 가지 채소나 과일 속에는 많이 들어가 있죠. 한국에는 이른 봄이 되면 어디를 가나 이 머위 구하기가 쉬운데요. 이곳 미국은 그렇게 쉽지가 않아요. 유일하게 일본 슈퍼에 가면 이 머위가 있어서 몇 번 사 먹은 적이 있는데요. 집들에 몇 포기 심어놨더니 그게 번져서 밭이 된 거 있죠. 그래서 봄이면은 이 머위 반찬을 즐기게 되었는데요. 참 고맙더라고요. 아보카도가 이렇게 한쪽씩 들어가면은 크리미한 맛에다가 정말 맛있는데요. 요즘 봄철이잖아요. 그래서 등산이나 꽃구경 등 나들이를 많이 나가는데요. 요래 미리 사놓으면 점심 도시락으로도 좋겠죠? 집에 방울토마토가 있길래 몇 개 얹어 보는데요. 요래 방울토마토 얹어 놓으면은 에피타이저로 방울토마토 먼저 먹고요. 그리고 또 색상도 이쁘네요. 머위쌈이 훨씬 더 맛있을 것 같죠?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